자, 볼게. 오늘날 리더가 discipline, 훈련시키다죠. 훈련시켜야 한다. 리더가 나오겠네. 자기 자신을 훈련시켜야 한다. 보기 위해서. 도식을 먼저 하시고 문제나 기회를 보기 위해서. Fresh한 eye로. 그래, fresh한 eye가 나오겠네요. 그죠? 자기 자신을 좀 훈련시켜야 한다. 요게 나오겠는데. 자, 회사들이 select 고를 때, 리더를 고를 때 two가 주어입니다. 둘. 첫 번째 하는 질문 중에 그 두 가지. 그들이 물어보는 대신에 띈 거고 그 두 가지가 이다. 질문 두 가지 나오겠죠? 그가 했는가, 어떤 걸 했는가, 이것을 이전에 했는가, 이와 같은 것을. 그 다음에 그의 뭔가, 그의 track record 경력이 뭔가 정도로 할게요. 자, 우리가 assume 가정합니다. 만약 얘 다음에 주어 동사 나와야 되는데 if가 껴들었어요. 여기까지 가는 거지. 만약 그 리더가 될 사람이 했다면 그걸 그 무언가 어떤 일을 이전에 해본 적이 있고 그리고 했다면 그걸 잘했다면 그 사람이 할 수 있을 것이다. 그 일을 잘할 것이다. 경험이입니다. 중요합니다. 리더에게. 그리고 있다. times 시간이 있다. 이걸 세모 쳐야 되나? 아니네. 경험이 in 가장 효율적인 predictor 예측자가 될 수 있는 시간이 있습니다. 시기가 있습니다. 이런 미래의 성공에 fresh한 eye가 나와야 되는데 그러나 문제가 이다. that 이하다. That 다음에 주어 동사인데 because of가 껴들었어요. 어디까지 해야 돼 이거? 여기까지 해야 되네. 그지? 세 개 중에 하나만 읽을까? 지속적으로 향상하고 있는 기술 때문에 세상에서 어떤 세상? 아, 이것도 이렇게 해야 되네. 변하고 있는 세상. 병렬이 지금 이렇게 이렇게 걸리는 거네. 이런 거 보면 재밌지, 그지? 하나는 주격 관계대명사고 하나는 관계 부사로 걸린 거네, 그지? 이렇게 꾸며줘도 상관없어요. 어떤 세상? 변하고 있는 세상. 그리고 성공이 아이고 여기까지네. 그럼 that 다음에 주어 동사가 여기서 나오는 거네. 여기 있는 요 that 다음에 주어 동사에서. 이해돼? 오케이. 저 한참 뒤에 나오네. 색깔을 좀 칠해줄까? 요 that 다음에 나오는 요 주어 동사가 여기서 나와요. 알겠지? 이런데 좀 익숙해져야 된다. 알겠지? 그치? 익숙해지는 게 좀 중요하지. 성공이 refined 이렇게 다듬어지는, 계속해서 뭔가 redefine 다시 다듬어지는 이런 아무튼 세상에서 기술의 향상 때문에 경험이라는 것이입니다. 핸디캡이 될 수 있습니다.
좀 그런 것 같기도 해. 맞아. 나도 이거 막 영상 찍고 이렇게 하는 거 쉽지 않은 일이었거든. 기존에 했던 그 경험이 있어서. 마찬가지지. 영어도 자꾸 단어로 해석했던 친구들은, 그지. 그 틀을 바꾸기가 좀 쉽지는 않죠. 자, 이것이 지시어고, 이다, 어렵다. 경험이 핸디캡이 되는데 왜 어려워? 여기가 답이겠네. 그치. fresh한 아이로 자기 자신을 훈련시켜야 되는데 이런 부분이 어렵다. 이해되죠? 이해한 사람은 그냥 문장 폈다는 거 알겠네. 왜냐? 사람들이 반복하기를 원하니까 어떤 접근법을, 경험을, 효과가 있었던, 이런 비슷한 방식에서 효과가 있었던 걸 자꾸 하려고 할 테니까. 아이고, 왜 안 돼? 가주어. 이다, challenge. 좀 문제가 될 수 있겠다. 생각하는 것. 대안을 생각하는 것. 다른 방법을 선택하는 게 좀 문제가 될 수 있겠다. 도전이 될 수 있겠다. 어떤 대안? 가져온 것. 널 성공시킨 것에 대한 다른 대안을 선택하는 게 문제가 있을 수 있겠다. 과거에 널 성공시켰던 또 어떤 대안? 병렬이 이렇게 걸리는 거네. 너의 현재의 어떤 자리? 이런 자리를, 자리? 이런 자리를 대안, 바꾼다는 거죠. 그죠? 대체할 수 있는 그런 대안을 생각하는 게 좀 힘들겠습니다. 현재. 이해됐어요? 방법을 잘 터득하세요. 도식하고 축적 이해하는 거. 도식이 먼저 나오게.